네네.
무턱대고 차려야지 하면은 제 꼴납니다.
안녕하세요, 손세티비입니다. 오늘의 스피커는 별난아재맥주 조사장님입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칠 분 동안 편집 없이, 대본 없이 솔직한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칠 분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로고대병원 사거리에서 별난아재맥주 구로점을 운영하고 있는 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게 편집이 없다 보니까 다소 긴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네, 감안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촬영 시점이 딱 코로나 거리두기가 해제가 됐어요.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죠?
아, 정말 너무 힘들었고요.
네네.
진짜 제가 어떻게 버텼나 싶을 정도로 제 자신한테 너무 대견스럽습니다.
아유, 대견스럽습니다, 정말.
<laughs> 네.
네, 그러면 이 제가 크게 궁금해하시는 걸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봤는데요. 먼저 창업에 관련돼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럼 간단하게 어떻게 이 술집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어, 술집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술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술집 다니고 술 마시고 이런 걸 정말 좋아했어요.
네. 음.
그러다가 이제 잘 되는 술집도 가보고 제가 좋아하는 술집이지만 여기 왜 안 될까 싶은데도 많이 가보고 했었는데 그러다가 어, 나도 이런 술집 한번 해보고 싶다.
네. 네.
이런 거 하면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만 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보자 해가지고 술집을 창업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 창업 시기가 아까 이야기 듣기로는 코로나 시점이랑 약간 비슷했다고 들었는데 그때는 솔직한 심정이 어떠셨어요?
네. 솔직히 기대한 것보다는 두려움이 너무 컸었던 것 같아요. 이제 코로나라는 큰 이슈가 있었던 상태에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병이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민이 좀 많았었어요.
음. 네.
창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이제 그러다가 그래도 이때 아니면 언제 하겠나 싶어서 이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음. 진짜 진짜 큰 마음을 먹고 도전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회사를 다니시거나 이제 대학을 갓 졸업해서 카페, 술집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주실 게 있으실까요?
일단 이제 막 사회에 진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면 뭐 자영업이라는 거를 해보고 싶다라는 꿈은 갖고 있을 수가 있을 텐데 무턱대고 차려야지 하면은 제 꼴납니다.
네네.
<laughs> 무턱대고 차리지 마시고, 예.
아, 그러면 안 되죠. 네.
예, 망하는 케이스예요.
네, 이 꼴 나면 안 되죠.
예.
네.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그리고 망하신 것보다 이걸 또 잘 버티시고 이렇게 또 어제 손님 많으셨다고 막 기분 좋아하셨잖아요.
아, 네, 좋았죠.
네.
그러면 이 다음 카테고리로 넘어가서 이제 코로나가 끝났습니다.
네네.
이제 뭐 자영업자분들부터 해서 조금 활발해지는 분위기인데 이때 창업을 하는 게 옳은 건지 아니면 조금 더 코로나가 없어지는 걸 보고 창업을 하는 게 좋은 건지 그냥 이렇게 어, 진짜로 편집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전화를 받으셔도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받으셔도 괜찮아요.
아니, 아니, 스팸 전화가 가끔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럼 다시 이어가서 그 지금 시점에 창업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어, 조금은 도전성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럼 지금 하는 거는 도전이다?
그쵸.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기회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되게 대한민국 시국이 전체적으로 좀 어렵잖아요.
네네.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도전, 가장 큰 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잘하면은 정말 대박인데 그렇지 않으면은 만약에 또 규제가 생긴다.
네네.
그러면은 정말 끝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별난 아재 맥주 피알할 수 있는 홍보 시간을 제가 십오 초를 드리겠습니다.
아, 십오 초요?
네, 그럼 카메라 보시고 별난 아재 맥주는 어떤 거다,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한번 피알을 해주시죠.
네네. 아, 네. 별난아재 맥주는 이제 얼음 생맥주 요즘에 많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네네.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하는데 시원하게 얼음잔에서 살얼음 숙성 맥주 한 잔씩 하시면 정말 좋거든요.
네.
꼭 오셔가지고 만약에 영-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오셨으면 조사장님 보고 왔어요 하면은 서비스 제가 왕창 챙겨드리겠습니다.
오, 방송하시는 분인가요? 십오 초를 거의 맞추시네요.
어, 그러네요.
네. 그럼 이제 좀 마지막 카테고리로 넘어와서 이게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 요즘에 코로나 시국에 다들 힘들고 뭐 코로나 블루도 있었고 이게 막 우울증처럼 왔잖아요.
네네.
조사장님이 하시면서 가장 큰 힘든 거, 그리고 힘든 걸 이야기하셨으니까 가장 보람됐을 때 이 가게를 하시면서 이 두 가지를 한번 여쭙고 싶네요.
이제 가장 힘든 거는 솔직히 이제, 사, 이제 손님들 거리두기도 그렇고 인원수 제한부터 시간 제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정말 힘들었고요.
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술집들은 일 차 술집, 이 차 술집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맥주집이다 보니까 이 차로들 많이들 오셨던 손님들인데 이제 시간 때문에 그냥 거의 그냥 포장해서 가시고 드시지 못하고 하다 보니까 매출의 영향이 가장 컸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가장 뿌듯했었던 거는 그래도 손님들, 단골 손님들이 계속 자주 찾아주시고 단골 손님들이 주변 지인분들 소개시켜 주시고 그러면서 그분들이 또 다른 이제 지인분들 소개시켜 주시고 그래서 코로나 힘든 시기인데 그래도 버텨줘서 감사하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았어요, 저는.
네. 음. 음. 그때 자기 자신한테 약간 창, 칭찬도 해주시고.
약간.
칭찬이라기보다 더 채찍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빨리 잘 버텨서 더 잘 되고 싶다.
그럼 앞으로 또 창업하실 분들, 그리고 지금 같이 버텨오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분들한테 또 응원의 메시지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제가 뭐 이렇게 응원한다고 <laughs> 응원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대한민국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저- 이제 잘 버텨온 만큼 다 같이 이제 승승장구해서 웃는 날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근데 표정에 진심이 느껴져가지고요. 너무 약간 감동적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조금 분위기를 바꿔봐서 창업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 인테리어도 그렇고 막 막연하잖아요. 돈은 뭐 대출을 받아야 되나? 인테리어는 어떻게 해야 되나? 체인점을 할까? 내가 개인으로 아이디어를 해서 만들까? 이런 거에 대해서 편하게 그냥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사실 저희들은 제일 궁금하거든요.
음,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개인 술집을 차리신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되게 편할 수도 있어요.
음.
업체다가 솔직히 돈만 있으면 다 돼요.
네, 저희는 편집이 없이 칠 분이기 때문에 네, 더 이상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네네. 아, <laughs> 남기겠습니다.
네, 그리고 칠 분 동안 이렇게 처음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스피커 별난아재맥주 조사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별난아재 맥주 이 영상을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확인만 해주시면 제가 에?
사장님, 그거 끝났어요. <laughs> 끝났는데 혼자 뭐 하시고 계신 거야?